제가 이제 들었던 얘기는 이제 뭐 제 돈 잘 벌어요? 어, 라는 게 이제 얘기가 들려서 어, 만나기가 싫더라고요.
어?
그냥 그게 이제 저만의 오해였을지 아니면 말이 와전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지금 상태였다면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했을 것 같아요.
아...
어떤 의미의 말이었는지 아니면 걱정으로 하신 말인지 아니면 정말 다른 뜻이 있으셔서 하신 말씀인지. 그때는 너무 어린 나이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큰 반감이 들었고 그때는 그래서 안 만나는 걸로 그렇게 마무리가 됐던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어, 감사합니다.
구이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창살, 갈비살, 살치살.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저 아버지 제가 할게요.
평소 때 내가 한 거 같은데.
야. 와, 너무 맛있겠다.
기름 쪽쪽 빠지게.
요즘 제가 많이 챙기지도 못해. 아버지 우선 이거 드세요.
고기 안 익었어.
어? 소고기는 이제 이렇게 먹는 거예요.
아니야, 우리는 좀 익혀서 먹어.
아.
불에 스치기만 해도.
네, 맞아요. 아, 진짜 맛있었어요.
아,
네.
아유.
입에 들어가는 거 보니까 내가 먹는 것 같아. <laughs>
와.
어머, 잘 챙겨주시는구나.
아유, 표정이 그냥.
순돌이 표정으로 돌아가네.
아.
형님 뭐 돌았어?
생일날 그날 제가 수연이 잠깐 만나서요. 수연이 만나서 생일날, 네, 수연이 만나서 수연이 제가 부탁을 좀 했어요. 뭔가 좀 고모님들을 위한 선물을 조금 한번 해볼까 해서.
근데 네가 지금 바빠갖고 고모한테 네. 신경을 못 쓴 건 사실이야.
네, 맞아요.
고모가 엄마인데.
맞아요.
사실 고모가 엄마인데.
그래서
고모가 그렇게 울었어. 음, 쓰러지지 않을까?
음.
쓰러지지 않을까? 그만큼 울더라.
신 받고 나서도 고모가 좀 많이 우셨어요. 너무나 반대를 많이 하셨죠. 절대 안 된다. 그래서 이제 고모랑 붙잡고 많이 울었죠.
안 되는 건 안 돼.
너무 마음이 자꾸 안 좋더라고.
그래도 저는 저희 고모들이랑 할머니한테 너무 감사한 게 그래도 누구보다 부족함 없이 키워주시려고 노력하셨고 누구보다 또 잘 키워주시고 해주셔서 그게 진짜 감사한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세상에 우리가 이렇게 보면 가정사가 탁탁탁탁 좋은 사람들이 거의 없는 게 아니라 그냥 없다고 보면 돼.
없죠. 그쵸.
수연이도 그렇고 누가 애증이 없는 사람이 없어. 물론 뭐 이 상황에서는 부모를 뭐 탓할 수밖에 없어. 부모를 탓할 수밖에 없는데 피한다고 해결이 된 부모는 아니라는 거죠. 근데 피하고 싶지. 안 듣고 싶고 얘기 안 하고 싶고 말 안 하고 싶은데 나는 안 피했으면 좋겠어.
음.
어차피 복원 맞닥뜨리건 지나가면 그게 또 가서 아무것도 아닐 수도 있는 거야. 근데 그 애증으로 끝까지 남아서 가만 슬퍼버리니까 담담하게 받아들여야 돼. 담담하게. 넌 감추고 싶지.
어떤 걸요, 아버지?
뭐 가족 사연 같은 거.
감추고 싶다기보단 제 잘못은 아닌데 그냥 모든 게 다 내 잘못처럼 되어버린 느낌인 것 같아요, 아버지. 그러니까 내가 뭔가 잘못을 해서 가족들이 이렇게 된 것 같고 사람들의 손가락질도 무섭고 또 막 이렇게 말하는 게 들릴까 봐 두렵기도 하고.
음.
음,
너는 지금 혹시라고 지금에서 뭐 엄마나 아버지가 뭐 만나자고 하거나 우리가 지금 많이 그래도 좋아졌잖아 마음이.
네.
먼저 만나보고 싶은 생각은 없을 거 아니야.
아직은 뭔가 뭐 아빠라는 이유만으로 무조건적으로 만나고 싶은 마음은 없어요. 지금은. 네. 그냥 잘 사셨으면 좋겠다. 네. 근데 만약에 제가 만난다면 저는 저희 어머니를 만나보고 싶기는 해요.
아, 그래.
네.
본 적이 없죠?
한 번도.
어.
어머님의 조남도 궁금하고 어머님의 생김새? 내가 과연 외탁을 했을까? 아니면 아빠를 닮았을까? 뭐 이런 것도 그냥 정말 너무나 단순한 궁금증. 아버지는 뭐 조남도 알고 얼굴도 알고 만나려면 만날 수 있고 연락처도 알고 있고, 근데 어머님은 그런 상황도 아니고 원망을 하거나 이런 거는 나중 문제라고 생각했고요. 그렇게 어머님도 연락을 하지 않으셨던 이유는 어머님 나름대로의 사정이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던 문제였다는 거죠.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살다 보니 어, 이렇게 된 것 같네요. <laughs>
저게 진짜 맞는 이야기일 거예요.
네.
흘러가는 대로 그냥 또 굳이.
있었어요. 있었는데 아침 방송 프로그램이었는데 그때 이제 어머니를 좀 이렇게 만나보면 어떠시겠냐라고 이제 얘기를 하셔서 이제 제작진분들이 먼저 가셔서 이제 인사를 건네고 오셨는데,
십오 년 전?
네.
어, 어, 뭐야?
어, 저 뒤에.
근데
아, 돌아보면은 볼 수 있는데.
안 봤어. 어머머머.
어, 어디 서 계신지는 보이세요?
네, 봤어요.
어.
봤는데 아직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마음이 안 열렸구나, 저 때는.
준비가 안 돼 있는 거네.
예. 엄마도 선뜻 다가올 수 없죠.
죄송하다고. 아니, 마음에 제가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요.
어.
이렇게 가까이 계셨는데.
아이고.
제가 이제 들었던 얘기는 이제 뭐 제 돈 잘 벌어요? 라는 게 이제 얘기가 들려서 어...
어?
만나기가 싫더라고요. 그냥 그게 이제 저만의 오해였을지 아니면 말이 와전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지금 상태였다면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했을 것 같아요.
아.
어떤 의미의 말이었는지, 아니면 걱정으로 하신 말인지, 아니면 정말 다른 뜻이 있으셔서 하신 말씀인지. 그때는 너무 어린 나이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 큰 반감이 들었고, 그때는 그래서 안 만나는 걸로 그렇게 마무리가 됐던 것 같아요.
음.
야, 십오 년의 세월이 그냥.
저 때는 뭔가 되게 속상했던 것 같아요. 약간 반감도 많이 들고.
이러려고 나 찾으러 왔나?
네, 그냥 처음으로 꺼내신다는 말이 저 말밖에 없으셨을까?
어. 아, 이게 참.
그냥 건강해요? 뭐 애는 괜찮아요? 뭐 나 만나고 싶어 해요? 막 이런 거라고 저는 너무 기대를 하고 갔, 갔었는데 제 돈 잘 벌어요?
음.
라는 말을 들었을 때는 아, 내가 안 만나는 게 맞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반감이 좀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지나간 일에 이제 만약이란 건 없지만 만약 십오 년 전에 그냥 직접 그냥 용기 내서 만났으면 그런 분이었는지 아닌 뜻이었는지를 그때 확인할 수 있었을 텐데 이걸 말을 전해 듣다 보니까
네. 네. 그렇죠.
그럼.
오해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 말 한마디에 십오 년이 흘러버린 거죠.
맞아요. 아, 너무 아쉽다.
너 엄마 얼굴 아냐?
어머니요?
어.
아예 몰라요. 지금도 모르고.
만약에 만약에 어떻게 해서 뭐, 뭐 우연은 없겠지?
네.
뭐 지나가다 보면 못 알아볼 거니까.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본다면, 엄마를 본다면 울 것 같아?
아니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반응이 어떨지가 제 스스로도 궁금해요. 어머님을 처음에, 엄마를 처음에 봤을 때 눈물이 날지, 화가 날지, 아니면 정말 너무나 무덤덤할지, 아니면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그 순간에 얼어버릴지, 그냥 아무, 그냥 눈만 멀뚱멀뚱 뜨고 있을까? 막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교차는 하기는 해요. 정말 그냥 너무 단순한 궁금증인 것 같아요. 어떻게 생기셨을까?
음,
나랑 닮았나? 음. 나랑 비슷한가? 그냥 이런 부분들이 좀 궁금했던 것 같아요.
아주 기초적인
네.
그럼.
궁금증.
닮았을 거예요.
<laughs>
날 낳아준 엄마인데 얼마나 궁금하겠어.
제가 예전에 삼십 년 만에 엄마를 처음 만났을 때 에, 정말 저도 엄마 얼굴 잘 몰랐어요.
어.
사진 한 장밖에 몰랐으니까. 근데 딱 보는 순간 엄마구나 라는 느낌이 들었고, 또 드는 생각이 뭐냐면, 아, 드라마에서 엄마 흐흐흑 하는 건 다 거짓말이구나.
느껴져. 네.
이 생각이 그냥 그 엄마 얼굴을 보는 순간에 그 머릿속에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음.
참 뜬금맞게도. 그래서 이게 현실이고 이게 리얼인가
엄마.
맞아.
라는 생각을 했었더랬어요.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음.